솔직히 향수가 나을 것 같은데. 풀강이요? 아, 합성. <laughs> 네, 합성하세요. 어? 와, 칠백 콘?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싱싱전, 어, 오케이. 지금 두 번째 싱싱전 하는 건데, 자, 붕댕이로 한번, 붕댕이가 너프가 좀 많이 됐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긴장하지 말고. 아, 목소리 칭찬 감사합니다. 예. 예, 그, 차는 거는 똑같이 잘 차는 것 같은데, 그, 날아가는 거리가, 예, 거리가 좀 짧아졌죠? 예, 열심히, <laughs> 열심히 해야, 예, 열심히 틀리지 않아야 지금 상어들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상어들은 이제 평범하게 달려오는 것 같은데, 그래도 나름, 예, 브론즈라서 그런지 붕댕이 아직까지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간당간당 하긴 하다. 전에는 진짜 격차 이 정도 되면은 뭐 한 바퀴 돌 때쯤 되면은 격차가 좀 많이 났었는데 지금은 간당간당한데 진짜? <laughs> 간당간당해. 근데 아이템이 없어서 되게 편하게 달릴 수 있네요, 싱싱전에선. 아이, 뭐야 이분. 깜짝이야. 아이씨. 어쭈. 와, 이거 뭐야. 붕댕이를 따라잡으면 안 되는데? 아, 이분들 그거 써서 왔나? 그 뭐야, 그 뭐 제끼는, 제껴바싱? 그거 써서 따라온 것 같은데? 아, 이거 이러면 안 되지. 좋아. 아, 그래도 체면 살리자. 아, 오케이. 와, 제철하싱이요? <laughs> 아, 너무, 예, 붕댕이 확실히 진짜 너무 지금 싱싱전인데도 불구하고, 아, 붕댕이가 확실히 줄어들었어요. 예, 능력치가 성능이 좀 줄어들었어요. 그러게요. 제철하싱 좀 해보고 싶은데 방금 너무 욕심냈나? 네, 어쨌든 이 붕댕이는 진짜 <laughs> 드립, 무한 드리프트 계속 써야지 겨우겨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.